일 인 두 표제, 채택, 두 번째 표 확보 경쟁, 서울는 연합뉴스, 설승은 기. 자는 바른미래당의 새 지도부를 뽑는 구이 전당대회가 보름 앞으로 다가 온 가운데 여섯 명이 당권 주자 간 짝짓기, 가 승부를 가를 변수로 부상하고 있다. 유권자 한 명이 두 명이 후보를 선택하는 일 인 두 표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이다. 바른미래당 당대표 후보 영남권 토론, 부산는 연합뉴스. 조정호 기자는 바른미래당의 차기 당 대표를 뽑는 구이 전당대회 본선에 진출한 여섯 명의 후보가 십팔 일 부산 지역민방 케이엔엔이 주관하는 영남권 티비 토론회에 참석, 선전을 다짐하고 있다. 왼쪽부터 이준석, 손학규, 권은희, 정운천, 하태경, 김영환 후보. 이천십팔 년 팔월 십팔 일 씨씨에이치오 골뱅이 와이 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전대 본선 진출자 여섯 명 중 권은희 후보가 여성 목 최고위 원 자리를 이미 확보한 만큼 나머지 남성 후보 다섯 명이 경우 지도부 입성을 위해서는 반드시 삼 위 안에 들어야 한다. 고정표라 할 수 있는 첫 번째 표에 덧붙여 두 번째 표를 얼마나 끌어모으냐가 관건이다. 이를 위해 후보들은 자신의 리더십과 경쟁력을 알리는 동시에 두 번째를 확보하기 위한 묘수 찾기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. 다른 후보와의 전략적 연대, 즉 짝짓기가 그 수가 될 수 있다. 십구 일 현재까지 러닝메이트를 공식 선언한 후보들은 없지만 물밑 합종연횡 움직임은 이어지고 있다. 당장 손학규 후보와 정운천 후보, 김영환 후보와 하태경 후보, 이준석 후보와 권은희 후보가 각각 암묵적인 한 조를 이루고 있다는 이야기가 당 안팎에서 나오고 있다. 손학규 후보는 한때 예비경선에서 탈락한 신용현 의원과 공식석 상에 나란히 자리하며 사실상 러닝메이트 체제를 이뤘지만 본선 막이 오른 이후에는 나 홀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. 자칫 안심, 안철수 전 의원의 위중 논란과 편 가르기 논란에 휩싸일 수 있음을 의식한 것으로 보인다. 다만 국민의당 출신인 손 후보가 바른정당 출신 정운천 후보와 전략적 연대를 꾀할 것이라는 전망이 끊이질 않고 있다. 정 후보가 바른정당 출신이지만 안철수 전 의원 측과 관계가 나쁘지 않은 데다 호남 출신이라는 점에서 두 후보의 연대가 성사될 경우 윈윈이 될 수 있다 는 분석에 따른 것이다. 전날 영남권 티비 토론회에서 유일하게 정 후보만이 손 후보를 공격하거나 비판하지 않은 점도 이런 관측을 부추긴다. 하태경, 김영환 후보는 지난 십이 일 전대 후보 중 두 사람만 참여한 한 토론회에서 첫 번째 표를 자신에게, 나머지 한 표를 김 후보 또는 하 후보에게 찍어달라고 말해 연대 가능성을 시사했다. 김 후보는 일단 연대설을 부인했지만 성사된다면 역시 바른정당과 국민의당 출신의 짝짓기라고 할 수 있다. 정, 일 인 두 표제를 십 분 활용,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출신 당원들의 표를 고할 수 있다. 당초 예비경선 때는 이준석 권은희 후보가 러닝메이트로 엮여졌지만 권 후보가 지도부 입성을 예약해 놓는 변수가 생긴 상태다. 당 관계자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전대 막바지에 자신의 첫 번째 지지 후보의 강력한 경쟁자를 배제하기 위해 엉뚱한 후보에게 표를 줄 수도 있다. 며 지금의 짝짓기 움직임이 표로 이어질지는 모르는 일이라고 말했다. 에스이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구일 여덟 시.